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15주차 2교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체온 손상과 화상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교시에는 체온 손상에 관한 어떤 그 손상에 관한 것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체온 손상에 관한 어떤 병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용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 체온을 한번 볼까요? 중심 체온. 말 그대로 인체의 가장 중심부인 심장에서 흐르고 있는 피의 온도를 말합니다. 가장 정확한 어떤 인체의 심부의 온도겠죠? 고체온증을 한번 볼까요? 고체온증, 하이퍼서미아. 체온이 38도 이상으로 상승한 상태로 주로 열피로, 열경련, 일사병, 소위 말하면 일사병, 열실신, 열사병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저체온증을 볼까요? 저체온증은 체온이 35도 이하로 떨어진 상태, 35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저체온증이죠. 기모를 볼까요? 소위 우리가 소름 돋는다고 할 때 그 현상을 말하는데요. 모낭의 결합조직 피포에 부착한 미세한 평활의 수축에 의해서 털이 일어나는 현상을 기모라고 합니다. 열경련을 볼까요? 수분이나 염분, 수분 또는 수분 포함 염분 부족을 원인으로 해서 근육 경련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열 피로를 볼까요? 두부나 경부에 오랜 시간 직사 일광을 받아서 발병하는 그런 증상입니다. 열사병을 볼까요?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체온의 방산이 곤란할 때 발병하는데요. 보통 40도 이상의 체온으로 고열로 올라가죠. 의식이 상실하고 이때 저혈압 증상을 보이면서 빈맥 증상까지 나타납니다. 열사병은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태까지 가는 증상인데요. 우리가 고체온증에서 보는 체온이 38도 이상으로 상승한 상태인 일사병과는 약간 구별이 되죠. 체온의 상승 정도가 상당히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죠.
자, 두 번째로 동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랭이 작용한 국소의 조직이 상해되어서 일어나는 증후군이다. 동창, 오랜 시간 동안 추위에 노출되어서 일어나는 손상으로서 노출된 부위의 세포가 죽은 경우, 즉 괴사돼서 일어나는 그런 것이 동창입니다. 동창. 우리가 보통 상처를 입었을 때 창상, 그래서 창자를 쓰죠. 화상을 볼게요. 열에 의한 신체 조직의 상해. 자, 구의 법칙. 구의 법칙을 볼게요. 인체의 열한 곳을 국소화시켜서 한 부분이 9%라고 생각하고 화상의 범위를 측정한 법칙입니다. 얼마나 넓은 부위에 화상을 입었냐라는 것을 측정해 보는 건데요. 우리가 깊이에 의해서 화상을 측정할 때는 1도, 2도, 3도 화상으로 나뉘죠. 자, 구의 법칙에서 나머지 1%는 외부에 있는 생식기에 해당합니다. 발열을 보면 정상보다 높은 체온. 우리가 열이 없는 상태는 무열이라고 그렇게 일컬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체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체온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갑자기 유태흥 전 대법원장 한강 투신 뭐 이런 내용이 나왔네요. 과거에 조선일보에 나왔던 기사 내용 그대로입니다. 당시 2005년도 1월 17일 오후 5시 45분쯤에 86세의 전 대법원장이죠. 이분이 서울 마포대교 남단 방향 중간 지점에서 20m 아래 한강으로 투신을 해서 자살을 시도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그 투신한 후에 즉각적으로 수난구조대에서 출동을 했죠. 출동을 했는데 아무리 빨리 수색을 해서 구조를 해낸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죠. 그래도 최대한 빨리 구출을 해서 구조를 해서 25분 만에 구조가 됐네요. 우리가 수상인명구조 수영장에서 수업을 했을 때도 애니를 갖다 놓고 심폐소생술에 이어 CPR에 이어서 AED 기계까지 사용하는 심폐소생술을 공부를 한번 해봤습니다. 실습도 한번 해봤고 이론으로도 영상으로도 공부를 한번 했어요.
우리가 CPR을, 심폐소생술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 만에 심폐소생술을 실시를 해야 된다고 배웠죠? 네, 그렇죠. 4분이 되기 이전에 실시를 해야지만 효과가 아무래도 볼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4분의 기적이라고 부르기도 했었죠. 뇌세포가 4분이 지나가게 되면 뇌세포가 손상되기 시작해서 6분이 지나면 더 이상 회생 불가능할 정도로 손상이 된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 이분이 25분 만에 구조돼서 심폐소생술을 했어요. 심폐소생술을 했는데 55분 만에 결국은 심장박동과 호흡이 돌아왔어요. 자, 이 경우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4분의 기적이라고 해서 우리 뇌세포가 4분까지만 골든타임을 뇌세포가 견딜 수가 있고 6분이 지나면 손상된다고 했었죠. 하지만 이분은 이 당시가 1월 달이었어요. 1월 달. 1월 달에 한강의 수온은 거의 섭씨 0도 수준에 가까운 냉동 상태, 냉장 상태에 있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수온이 굉장히 낮은 상태에 있게 되면 체온이 내려가면서 세포의 신진대사 활동도 급격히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생존에 필요한 기본적인 산소 요구량이 확 줄게 되고 뇌세포가 산소가 없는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일정 정도는 견딜 수 있는 상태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순간 동면 상태가 된 거죠. 무슨 겨울 동물들이 겨울잠 자듯이 동면 상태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뉴스에 나온 걸 보면, 뉴스에 나온 거니까요. 카톨릭 대학교의 그 여의도 성모병원의 응급실로 실려왔을 때 당시 체온이 섭씨 28도였다고 해요. 우리가 정상 체온이 36.5도죠? 36.5도보다 무려 8.5도나 낮은 그런 순간 동면 상태에 이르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뇌세포가 회복이 되려면 가장 적정한 체온은 약 33도 내지 34도는 돼야지만 뇌세포가 어느 정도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료진들이 최대한 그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 약 42도의 뜨거운 물이 흐르는 그 저체온증이라든가 이런 치료를 위한 응급처치를 위한 특수 담요가 있어요. 담요를 깔고 온풍기도 설치를 하고 따뜻하게 덮여져 있는 산소로 인공호흡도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체온이 32도까지 상승을 했고 심장 박동과 호흡이 급기야 55분 만에 서서히 돌아와서 동공반사까지도 정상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도 있다는 걸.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생사 판단은 하면 안 되는 거죠. 이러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생존의 기회가 확실히 늘어났던 거고, 생사 판단하지 않는 상태에서 우리는 무조건 끝까지 심폐소생술을 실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분은 안타깝게도 그 원래 지병이 좀 많이 있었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86세 고령이기도 해서 이렇게 55분 만에 정상적으로 심장박동과 호흡이 돌아오고 동공반사까지 다 돌아왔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회복한 후에 한 3시간이 지난 후에 결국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하여튼 이런 케이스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의미 깊게 염두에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체온 유지를 위해서 우리 인체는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추운 환경에서 체온을 보호하기 위해서 체온을 보온하는 방법은 어떤 그 역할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체표면의 혈관이 수축하고 중심부에 열을 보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용을 하게 되겠는데요. 땀을 줄여서 보온을 하고 체모를 세워서 피부 주변에 따뜻한 공기를 보존할 수 있도록 인체가 반응을 합니다. 또한 신체의 지방을 태워서 열을 내게 되고 몸의 근육을 움직여서 열을 발생시킵니다. 이게 털이 이렇게 바짝 서면서 모세혈관이 또 수축을 하게 되고 털이 서 있음으로써 해서 그 주변에 공기를 보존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체온을 방출하는 방법을 한번 볼게요. 혈액 온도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피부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열을 방출하기 위해서요. 땀샘을 활발히 움직여서 땀이 찬 공기로 기화하면서 열을 방출하게 되겠습니다. 호흡이 깊고 빨라져서 더운 공기는 내보내고 시원한 공기는 폐로 들어와서 혈관 속에 혈액을 열을 식히게 되는 그런 역할이죠. 털이 이렇게 잇모근이 이완하면서 눕게 됩니다. 그 사이에 그 조직들이, 피부 조직들이 이완돼서 동시에 모세혈관이 확장되면서 땀도 분비되고 열을 방출해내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체온 조절을 위해서 어떠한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어떻게 해야지만 되는지를 한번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체 내부 온도는 일정한 범위에서 하루에 섭씨 1도씨 정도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필요 없는 게 좀 들어갔네요. 1도씨 정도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더운 환경에서 심한 운동 또는 장시간 햇볕 노출 시에 시간당 2리터의 수분을 땀으로 배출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에 2리터 이상 수분을 섭취해야 된다고, 물을 먹어야 된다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를 보충하지 않으면 탈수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짧은 시간에 체온이 40에서 41도 이상으로 상승할 때는 매우 위험한 그런 손상으로 이어지게 되는 증상인데요. 우리가 체온이 40에서 41도 정도 이상으로 상승하는 경우를 열사병으로 앞서 개념 정리해서 한번 봤었죠. 개인의 체온의 한계를 벗어나고 이 상태가 계속되면 여기서 이제 42.2도 이상이 되면 세포 단백질이 변성이 되는 그러한 온도에 이르기까지 돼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체온 조절 수단을 우리 몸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체온을 보존하기 위한 기점으로 혈관이 수축하는 수단으로 인해서 피부에서 인체의 심부로부터 혈류를 전환하여 중심부의 열을 보존하는 그런 역할이 되겠습니다.
앞서도 봤다시피 기모, 모발은 체모를 세워서 표피 위에 따뜻한 공기를 보존하는 그런 기점으로서 역할을 하게 되겠네요. 근육 운동은 우리가 추우면 근육이 많이 떨리죠. 떨림으로써 인해서 열을 생산하면서 스스로 체온을 보존하기 위한 메커니즘으로 그렇게 돌아갑니다. 인체의 세포는 음식물을 열 에너지로 변환하게 되죠. 피부 접촉, 피부에 태양열이라든가 불, 더운 공기, 더운 음식들에 접촉할 때 그것으로부터 열을 흡수합니다. 체온 보존 수단으로서의 어떤 혈관 확장, 여기서는 체온 방출 기점으로서의 역할을 보게 되겠는데요. 혈관이 확장됨으로써 인해서 피부 혈관이 확장해서 혈액의 온도가 떨어지게 되죠. 발한, 땀이 기체로 변하면서 인체의 열 에너지를 흡수하게 됩니다. 기화, 열 에너지죠. 열 생산 감소, 떨림과 화학적 열 발생이 억제되면서 열 생산이 감소하게 됩니다. 심박출량 증가, 피부의 혈액순환을 증가시켜서 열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호흡량이 증가하게 되겠는데요. 호흡량이 증가하면 따뜻한 공기가 배출되고 물이 증발함으로써 체온이 방출되는 그런 메커니즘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신체 부위별로 체온이 조금씩 다르죠. 측정 체온이 다르다는 얘기죠. 구강을 측정했을 때 한번 볼까요? 구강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약 3분에서 5분 정도를 측정해야지만 체온이 측정이 되겠는데요. 이런 구강 체온 측정법은 굉장히 접근하기가 쉽고 간편하게 측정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단점으로 보면 체온계가 파손되기가 쉽고요. 아무래도 구강 안으로 들어가니까요. 더운 음식이라든가 수분 섭취, 흡연 후에 측정 시에는 부정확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강 내 수술이나 손상 시에는 측정이 또 곤란하겠죠. 액와, 겨드랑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겨드랑이 부분 측정 시간은 무려 8분에서 10분 정도를 측정해야 되는데요. 장점은 안전하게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체온 측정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아서 정확도가 낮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막에서도 체온을 측정하는데요. 측정 시간은 좀 상대적으로 굉장히 빠르네요. 3초 내지 5초, 3초 내지 5초만 측정하면 되는데요. 빠르고 간편하게 측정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측정치가 다양하고 좌우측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귀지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귓구멍이 작은 영아인 경우엔 측정하기가 곤란합니다. 항문 쪽의 직장을 볼까요? 측정 시간은 2분 내지 3분인데 장점은 측정치가 굉장히 정확하고 신뢰성이 높습니다. 중심 체온 측정이 가능하죠. 내장 부분이니까요. 항문에 손상을 줄 수가 있어서 영아인 경우엔 금지되어 있습니다. 직장 벽이 아닌 대변 속에 체온계 삽입이 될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이것이 또 단점이 되겠죠. 측이 불가능한 환자인 경우엔 측정이 곤란합니다. 다음을 볼까요? 체온 손상에서 열 손상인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손상, 더위로 인한 손상이죠. 자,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경련이네요. 더우면 땀을 흘려서 체온을 발산하는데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 전해질을 잃어서 몸속의 전해질 균형이 깨져서 경련이 일어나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러한 증상과 징후는 얼굴이 굉장히 창백해지고 식은땀으로 인해서 피부가 굉장히 축축해지면서 호흡이 약하고 맥박이 느려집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응급처치를 해야 되냐? 시원한 곳으로 옮겨서 하지만 체온을 갑자기 지나치게 떨어지게 하면 안 되고 옷을 느슨하게 해서 발쪽을 약간 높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발쪽. 의식이 있어서 물을 마실 수 있으면 그 전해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티스푼으로 2분의 1 내지 4분의 1 정도의 식염, 소금을 물 한 컵에 타서 마시게 하거나 아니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이온 음료를 마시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의식이 없는 경우엔 수액으로 전해질을 공급해야 되겠습니다. 열 피로를 볼까요? 오랜 시간 동안 머리와 전신에 일사광선, 직사광선을 받으면 갑자기 어지러워지면서 눈앞이 캄캄해지는 거, 가끔씩 뜨거운 곳에 서 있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그런 경우도 가끔씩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와 같은 증상은 열 피로 내지는 바로 일사병이라고도 하죠. 일사병이 열 피로네요. 열 피로.
열 실신은 몸이 갑자기 뜨거운 기온에 노출되면서 말초 혈관이 확장되어서 뭡니까? 혈액이 다리 쪽으로 몰려서 뇌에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갑자기 실신하게 되는 현상으로 체온 조절 장치의 이상으로 나타납니다. 이와 같은 증상과 징후는 체온 상승이 일어나고 열이 나면서 열이 나지만 한기가 듭니다. 머리가 아프고 전신에 힘이 없고 어지러움을 느끼고 얼굴이 창백해지고 심한 경우에는 경련이 일어나서 결국에는 의식이 소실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응급처치를 해야 될 것은 일시적인 것으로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고 수분 보충 시 이때는 대부분 의식이 회복됩니다. 하지만 체질적으로 정상이 아닌 사람들이 더 잘 발생하고 재발될 가능성이 높죠. 시원한 그늘에 옮겨서 다리를 높게 하고 물수건이나 부채 등으로 이용해서 열을 낮추게 되겠습니다. 열을 낮추고 열을 물을 마시게 하지만 알코올이나 뜨거운 음료는 절대로 안 되겠죠. 의식이 없을 때는 모든 음료를 포함한 먹을 것은 주면 안 되게 되겠습니다. 열사병을 볼까요? 우리가 앞서 개념 정리에서도 한번 봤는데 직접 태양에 노출되거나 뜨거운 공간에서 강한 열에 노출된 경우에 주로 발생되는데 너무나 뜨거운 환경이기 때문에 갑자기 피부가 뜨겁고 건조해지고 땀이 날 새도 없는 거죠. 갑자기 중풍이 오는 듯이 대뇌 허혈 증상으로 무의식 상태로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같이 더위로 인한 질환 중에 열사병은 가장 치명적인 것으로서 사망의 가능성도 있는 그런 질환인데요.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심한 육체 노동을 하면 인체의 체온 조절 기능 장애로 40도씨까지 땀이 상승해서 열이 상승해서 땀이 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가 마르고 뜨거워지면서 40도씨 체온이 급격하게 40도씨로 상승되면서 세포들이 파괴되고 단백질 변성이 일어나면서 의식을 잃어서 회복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그런 아주 위급한 그런 증상입니다. 자, 증상과 징후를 보면 피부는 뜨겁고 건조하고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땀 분비가 없는 게 특징이죠. 체온은 40도씨 이상 상승하고 의식은 혼수 상태로 통증 자극에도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초기에 맥박은 빠르고 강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약해지고 혈압이 저하되면서 경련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열사병에서 응급처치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ABC 이건데 심폐소생술이죠. ABC라고 표현은 하지만 CAB죠. Compression, 그 다음에 Airway, Breathing이죠. 체온 하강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 환자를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옮겨서 냉각요법, 적극적인 냉각요법을 해야 되는데요. 얼음 목욕, 물뿌리기와 바람 불기 이런 식으로 해서 체온을 39도 아래로 떨어뜨려서 즉시 병원으로 이송을 해야 됩니다. 의복을 제거하고 젖은 수건이나 시트로 환자를 덮고 바람을 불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때 순환이 정지되면 신속하게 바로 심폐소생술을 실시를 하면서 병원으로 이송해야 되겠습니다. 자, 열 손상 예방을 위한 주의사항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고온과 관련된 질병은 모두 예방이 가능한 그런 증상이죠. 따라서 바깥 온도가 높을 때는 과도한 신체 활동을 피해야 되겠습니다. 운동 전에는 충분한 염분과 포도당이 든 음료를 섭취하고 미리 스트레칭도 하고 규칙적으로 수분을 150 내지 200ml씩 수시로 자주 섭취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고온 다습한 환경이나 하루 중에 가장 더운 시간에는 과도한 신체 활동을 하지 않음으로써 인해 충분히 예방을 할 수가 있다. 자, 2교시는 이것으로써 여기까지 하고 잠시 쉬었다가 3교시 수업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